그래서 여러분, 중요한 여기서 팩트. 북한에 너무 잘 돼가지고 최근에 삼 호점까지 열었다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, 놀새나라입니다. 놀새나라 안녕. 여러분, 제가 벌써 탈북한 지 어느덧 칠 년이 되었네. 일곱 살. 와, 이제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하는데, 저도 이제 막 이렇게 오래되다 보니까 또 이제 금방 오신 분들이랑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북한의 여기를 또 발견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의외로 북한에도 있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만나러 가시죠. 여러분, 북한에는 다들 편의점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시죠? 저 역시도 그렇게 생각해 왔습니다. 북한에 바로 한국의 편의점이 있다고 합니다. 바로 그 패밀리마트. 왜 근데 패밀리인데 패밀리마트라고 해요? 패밀리예요, 패밀리예요? 근데 요게 이제 이천이 년도에 금강산 일 호점을 오픈했는데, 열게 된 계기가 금강산 관광 때문에 열게 되었는데요. 금강산에 이제 한국에 엄청 많이 갔잖아요. 옛날에는 수학여행으로도 많이 갔다고 하더라고요. 그때부터 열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, 또 바로 개성공단까지 이게 진출해가지고 개성공단 공업지구점까지 오픈하게 되었는데요. 저는 솔직히 북한에 있을 때 개성공단 하면 제일 인상에 남는 게 있어요. 초코파이. 초코파이 박스가 진짜 크거든요. 티비 한 진짜 이, 이따만한 박스인데 저희 어머니가 그 박스 하나씩 사오곤 하셨는데, 그 다 먹고 나면 초코파이 그 상자 안에 들어가고 막 이랬던 어릴 때 기억이 있어요. 빨갛고, 그리고 나중에는 핑크색 찰떡파이가 나왔는데 정말 그 북한의 좀 상류층들 집에서는 그게 꼭 있어야 필수품 간식이었어요. 그럴 정도로 이제 개성공단이 북한 주민들한테도 참 인기 많았는데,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 개성공단 월급이 북한 주민한테 주는 것 치고는 솔직히 많이 세더라고요. 한국 사람의 입장에서 비교했을 때는 칠만 원이라는 돈이 정말 별거가 아닌데 북한 사람한테 칠만 원을 주는 거는 정말 큰 돈이었어요. 한 달 월급이 칠만 원이라고 하더라고요. 한국 돈 기준. 금강산 관광이 지금 안 되고 있잖아요. 그때 이후로는 금강산 일 호점은 없어지고요. 그리고 개성공단 이제 공업지구점만 살아남았는데 한국처럼 똑같게 이제 씨유로 이름을 바꾸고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제일 인기 많은 거 바로 코카콜라라고 합니다. 그게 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딱 미국에 갔을 때 코카콜라 먹고 깜짝 놀랐어요. 한국에 없는 맛이었어요. 무슨 맛이었게요? 체리 맛이었어요. 먹었는데 뭔가 이상했어요. 일단 미국 현지 느낌이라서 코리아 입맛인 저에게는 안 맞더라고요. 근데 북한 주민들에게도 코카콜라가 제일 인기 많다고 해요. 왜냐면 북한에는 코코아 탄산단물이 있잖아요. 근데 그거랑 이거랑은 맛이 너무 다르니까 그래도 미국산 단물이 제일 좋지 않을까요? 음. 그 사카린이라고 여러분 아시나요? 그 사카린이 풀었어요. 그 단물에다가. 그리고 단물이라고 했을 때 뭐 만약에 뭔가 레몬 단물이에요. 그러면 레몬을 좀 즙을 짜서 뭐 레몬청을 넣거나 해야 되잖아요. 그게 아니에요. 레몬 색소를 써가지고 레몬 색깔만 내요. 그 레몬 맛이 안 나요. 상상해보세요. 너무 맛이 없고 건강에도 너무 안 좋아요. 하지만 어릴 때는 그런 물을 항상 먹겠다고 엄마한테 떼 되게 했었던 것 같아요.
저거 사달라고 막 난리 쳤었어요. 있었죠, 코카콜라. 전 미국 건 줄 몰랐어요. 북한은 그거예요. 북한의 브랜드가 이제 나이키, 아디다스 이런 것들이 다 들어와 있어요. 근데 그게 어디 나라 건지 몰라요. 이게 미국 건지 뭔지. 아, 그냥 맛있으면 그 당에서 파는 거면 다 합격 제품이에요. 음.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여기서 팩트. 북한의 씨유가 너무 잘 돼가지고 최근에 삼 호점까지 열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 편의점에 가면 그 정말 편의점만의 그 음료가 있잖아요. 음료를 먹기 전에 얼음컵이 있잖아요. 그리고 얼음이랑 일회용 컵이 있는데 여기 북한 이제 청소년들이나 뭐 북한 주민들 속에서 이걸 갖고 있다 이러면 되게 레어템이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냥 뭔가 신기하니까 이 컵을 한번 솔직히 우리는 먹고 버리잖아요. 근데 북한 주민들은 아마 이걸 먹고 또 씻어서 쓸 거예요. 학교 갈 때도 일회용 컵을 들고 다니는 그런 좀 문화가 생긴 것 같은데? 좀 자랑하는 느낌? 편의점에서 알바하다 보면 희귀한 물건들도 되게 먼저 접하게 되고, 그리고 또 누구보다 저렴하게 살 수도 있잖아요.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제 칠십 달러 정도를 이제 월급을 주는데 그게 이제 북한 주민들한테는 정말 고가의 돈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되게 여기서 알바를 하고 싶어 하는 게 북한 주민들의 로망이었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명품. 또 제가 또 명품 또 좋아하잖아요. 아, 최근에 또 언박싱 해야 되는데 산 게 진짜 많거든요. 이제 북한에서는 명품을 따로 파는 백화점이 있어요. 와, 북한에도 명품이 있다. 이건 아마 조금 상상도 못 하셨을 거예요. 이제 저희 청진 같은 경우에도 되게 공업도시라서 꽤 큰 도시예요. 근데 명품 백화점 이런 것들이 없고, 백화점이 있지만 거기에 명품을 팔진 않아요. 저도 어릴 때 이제 평양에 가보면 평양에도 백화점이 되게 많잖아요. 근데 그 모든 백화점에서 다 명품을 팔진 않아요. 명품을 취급하는 백화점이 한 몇 군데 정도가 있는데 진짜 없는 명품이 없어요. 그렇게 많이 있어요, 명품이. 그 백화점이 바로 대성백화점인데 함께 보시죠. 어, 그럼요. 요즘 핫하잖아요. 아니, 저 같은 경우에도 탈북하고 나서 이 대성백화점을 알게 되었는데 보시면 진짜 뭔가 그 겉 건물만 봤을 때 그냥 남한이에요. 저희 회사 건물이랑 거의 똑같게 생겼는데 진짜 이게 백화점이고 북한도 뭔가 진짜 멋있게 지어가지고 깜짝 놀랐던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뭐 일반 주민들이 당연히 이용해야 되는 곳이잖아요. 뭐 한국 백화점이라고 해서 누가 들어가고 누가 들어가지 말라 이런 곳이 없잖아요. 하나 억울한 거 있어. 하나 한국 백화점 이야기하니까 진짜 억울했던 거 있어요. 제가 심부름을 가게 됐는데 백화점에 가서 좀 인기가 많은 제품이 있어서 그걸 있는지 한번 물어보래요. 제가 그래서 아, 혹시 이거 있어요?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 백화점 직원이 없다고 그냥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그냥 없구나 이렇게 나오고, 제가 같이 갔던 사람이 아니 없을 수가 없다고 이러고 지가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. 십 분도 안 돼가지고 그 사람이 들어가니까 바로 보여주는 거예요. 브랜드는 사람을 좀 되게 가려서 받는구나. 이거 되게 심각했었어요, 진짜. 북한 백화점 같은 경우에도 이제 달러로 많이 취급을 하고 일반 주민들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. 명품관 이런 데는. 그 백화점 안에는 뭐 식품관도 있고 그리고 또 마트도 있고, 일반 주민들 같은 경우에 제가 알기로는 뭐 레스토랑이나 아니면 마트 공간만 이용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일반 주민들은 명품관에 기웃도 못 거리는 거죠. 근데 북한에도 캐리비안 베이처럼 정말 좋은 이렇게 문수 물놀이장이나 아니면 그 옆에도 물놀이장이 있는데 이렇게 물놀이장이 평양에 되게 잘 되어 있어요. 이게 이제 이천십삼 년에 김정은의 지시로 만들어진 물놀이장이고요. 김정은의 삼 대 치적 건물에 속할 만큼 정말 북한이 엄청나게 자랑스러워하는 워터파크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보통 이제 사람들이 아, 북한 해수욕장 워터파크다 이러면 아, 뭐 동네 뭐 어디 그 구석다리에 있는 뭐 수영장이겠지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정말 크고요. 안에 놀이시설이라든지 정말 이 물 미끄럼틀 이런 것들이 너무 잘 되어 있고 생각보다 엄청 좋은 곳입니다. 그리고 제가 이번에 알게 된 사실인데 이 물놀이장 같은 경우에는 북한에서는 국정 가격이 정해져요. 일반 시민들 같은 경우에는 사백오십 원 입장료와 그리고 사용료 천 원을 내야 되는데 이 표를 구하려면 정말 하늘의 별 따기인 거예요. 왜냐면 이 표를 일단 다 간부들한테 뿌린 거예요. 그럼 일반 주민들은 살 수 있는 표가 없는 겁니다. 그냥 가지 말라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일부 어, 간부 계층에서는 이제 이만 원에 이 표를 살 수가 있다고 해요. 국정 가격으로 항상 나오지만 이 모든 것들은 구입할 수가 없어요. 옥류관 냉면 같은 것도 제가 알기로는 삼백 원이었나? 삼백 원이었어요. 그 표를 사야지만이 옥류관 냉면을 먹을 수 있었어요. 그리고 이제 북한 여행을 많이 갔다 온 외국인의 후기를 들어보면요, 수영장에 가면 진짜 북한 주민들이 없대요. 왜냐면 워낙 비싸고 표도 없다 보니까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막 이런데 뭐 그냥 자기가 혼자 전세 낸 것 같다, 그냥 혼자 있으니까 텅텅 빈 것 같아서 그냥 뭔가 어 좀 그랬다 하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. 보통 이제 워터파크 이런 데 가려면 부모님한테 허락 받고 가잖아요, 우리 청소년들은. 하지만 북한에서는 나라의 허락을 받고 가야 돼요. 제 나라 아니라 그 나라 아시죠, 여러분? 자, 여러분, 제가 오늘은요 북한에 의외로 존재하는 것들을 좀 알아보았는데요. 솔직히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몰랐잖아요. 어떤 분들은 솔직히 북한에 막 티비도 있어, 스마트폰도 있어 이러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. 근데 북한에도 이 모든 것들이 존재했고 저도 오늘 보면서 이제 새롭게 알게 된 사실들이 있었기 때문에 되게 놀랍고 신기했던 오늘 좀 촬영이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안녕!